안녕하세요, 됴상점입니다. 제가 오늘은 채잉님 1만박 구성 들고 왔고요. 떡메 위주로 요청하셔가지고 최대한 맞춰드리려고 노력했습니다. 지금 기간 한정 4월 1일부터 4월 7일까지 4배 적용이 되기 때문에 구성은 4배 하셔서 4만원이고요. 덤은 12,000원이랑 즉입덤 만원 하셔서 총 22,000원의 덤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구성 영상 시작할게요. 구성 영상을 하기 전에 일단은 총 4만원치를 전체 떡메로 맞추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전체 떡메로 맞춰드렸고요. 덤에 이제 도무송이랑 인스 소량으로 들어가요. 그러면 구성 영상 시작할게요. 이거랑 뽀두랑 해바라기 까미는 키니님한테 대량량도 받았고요. 뚠다문구자님한테 대량량도 받은 거 코코루키님 물품이에요. 이것도 뚠다문구자님, 그다음 베어. 자격증 공부하실 때 쓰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최대한 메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은 아이들로 챙겨왔어요. 소리님 출처, 소리님 출처, 소리님 출처. 이건 누구 출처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것도 소리님 출처고요. 이렇게 해서 물품 구성이 다 끝났고요. 정리 한번 해주고 올게요. 깔끔하게 정리해주고 왔고요. 제가 이제 덤을 보여드릴게요. 그 자격증 공부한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쓰려고 사놨던 이거 6개월치 스터디 플래너거든요. 이거 한 권 넣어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스터디 플래너 100일 정도치 사용할 수 있는 그 스터디 플래너 떡메. 그 다음에 도무송으로는 메모리 일진 도무송, B 도무송, 몇 배로 딸기맛, 그 다음에 야로, 이거는 여운형 히어로 시리즈, 그리고 인스는 이렇게 두 세트 들어가요. 마지막으로 간식하고 쿠폰 다 정리해서 같이 넣어드릴게요. 구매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